들어올 때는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빠바. 방금 상대 종족 못 봤다. 뭐지? 네트워크 프록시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요? 저도 잘 몰라요. 테테전이야? 빠밤빰빰빠바 빠바바빠바바밤빰빠바바. 출동! 2인용 맵은요, 테테전에서도 전진 건물을 할 수 있어. 근데 좀 늦게 출동했다. 약간 더 빨리, 뭐야, 벤젠이 아니네? 자, 센터로 갑시다. 자, BBS로 바꿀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서킷이네. 아, 나 벤젠인 줄 알았네. 자, 여기로 가서 BBS로 바꿨어요. 자, 여기다 BBS 합시다. 예, 여기다가 정가운데 여기다 딱 barrack 지어주면은 포스 있지만 두 개를 고루 지어줘야 또 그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첫 barrack은 약간 하단에다 지어주는 게 좋은 게, 자, barrack을 지을 때 왼쪽으로 이렇게 붙여지면요, 만약에 상대가 좌측편이라면 마린 오른쪽에 나오니까 손해를 봐. 그러니까 가로로 붙여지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럼 세로로 붙여지면 어떻게 되느냐? 마린 한 개가 오른쪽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왼쪽으로 나오는 마린 또 왼쪽 편이 손해를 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세로로 짓되 혹은 가로로 짓되 한 칸을 떨어뜨려 지어라. 이것이 흑운장의 BBS 팁입니다. 참고로 저는 BBS로 영호를 공식전에서 이겨본 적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희 BBS 믿으셔도 됩니다. 영호를 이겨본 BBS 공신력이 있거든요. 이 메두사라는 맵에서 영호가 아직 중딩일 때 제가 전력을 다해서 팬 적이 있어요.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근데 한시가 돈을 너무 못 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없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너무 부족하잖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건 내려가는 척 하다가 위로 올라가서 서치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돈 너무 못 캐는데? 서플도 안 뚫리고. 와! 자, 7시입니다. 자, 서치 당했어요. 자, 서치 당했기 때문에 상대가 지금 벙커를 박는다. 예, 나가면 됩니다. 자, 이제 곧 barrack이 완성됐고요, 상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이렇게 된다고? 자, 언덕 위에 만약에 퇴, 퇴.
전투 준비 완료.
따라라라라.
자, 올라갑시다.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사령관님. 가자.
뭐야, 들어가도 되겠는데? 원마린이네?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사령관님, 대기 중. 가자.
마린 나온다. 이제 마린 나온다. 마린 나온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좋아.
내리십시오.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게 완성돼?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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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들어가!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어? 어? 이거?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준비 완료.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어?
대기 중.
<clears throat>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어?
명령을 내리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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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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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V들!
사령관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벽에 부딪히지 말고! 벽에 부딪히지 말고!
좋았어.
따!
가자.
이코! 됐다. 아씨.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어? 이거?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
작전 준비 완료.
이거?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어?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어? 이거?
명령을 내리시죠.
들어가.
대장님.
어허.
명령을 내리시죠.
이거?
SCV 준비 완료.
왜 마린을 더 안 찍고 팩토리를 지었을까? 이 친구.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SCV 몇 마리세요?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속업? 속업을 한다고요? 아, 근데 SCV 많긴 많은데 1, 2, 3, 좀 제법 있다. 하지만 미네랄 덩어리 개수 차이가 오지게 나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한번 숫자를 정확하게 세어봅시다. 예. 정확하게 세어야 돼, 이런 거는. 자, 1, 2, 3, 4, 5, 6, 7, 8, 9, 10. 딱 10마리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 아, 근데 내가 5마리 이상 많아. 이러면은 뭐다? 승리했다. 그죠? 하지만 여러분들 늘 그렇지만 이 변수를 삭제해야 됩니다. 뭐다? Dropship. 자, dropship에 대해서 의식을 해줍니다. 자, 옆구리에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서 얘 유닛 뭐 나오지? 탱크 나오나? <gasps> vulture가 나오네요. 자, 그러면 SCV 찍으면서 입구도 막아놨겠다. 아, 뺍니다. 어쩔 수가 없죠? 자, 3팩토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3팩토리 이 슈퍼 vulture로 한번 마무리 해볼까요? 딴, 따다다다다, 딴. 자, 그 다음에 제 생각인데 이 밑에 그렇지, 서플이 두 개가 있잖아요. 자, bunkering을 해줍니다. 자, 저기다가 이제 추가적인 bunkering을 해주는 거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연 대처할 수 있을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속업. 과연 대처할 수 있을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든뜨드 따다다다. 아, 여기서 투팩제를 짓고 있군요. 누가 보면 앞마당을, 어우, 잠깐만, 서플 안 지었다. 어떡하지?
문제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대장님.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빠바바바. 아, 막으러 오네요. 아, 급하긴 급한가 봅니다. 급하긴 급한가 봐. SCV 때려! 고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단축키를 잘못 눌렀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오는 버튼을 눌러버렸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마이 실수. 와, 뭐야. 든, 드르르.
말씀하시죠, 대장님.
들어올 때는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들어올 땐 마음대로였겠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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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 번 더 왠지 본진으로 도망갈 것 같은 친구로구만.
기지가 공격받고
들어올 땐 마음대로였지? 다시 한번 그는 본진으로 가게 되었다. 자, 다시 한 번 더 본진으로 가는 취재! 자, 상대를 강제로 두 번이나 이사시켰습니다. 와, 따. 이렇게 <laughs> 강제로 이사시킨다고?